테슬라는 빅테크가 아니야.
아, 무슨 빅테크야. 그냥 자동차 나부레기 회사지.
다른 사람들은 행복하네.
어, 웃음소리 끊이지 않지.
어, 마소 사셨나봐.
주식 안 하나 봐.
에코프로 사셨나봐.
미국 주식 안 하나 봐. 좋겠다.
음.
나 되게 슬퍼 보이지?
어, 어.
나 이제는 한국 주식에 이어서 미국 주식에서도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있어. 마소 뭔데?
왜? 마소?
왜 이런 와중에, 어?
음.
실적 잘 나오고 주가 애프터에서 9% 가까이 오르던데?
어.
가능? 이런 지금 경기 침체를 앞둔 앞에서도 실적으로 지금 9% 오르는 게 가능한 일이었어?
야, 야, 마소는 진짜 대단한 회사 같아.
진짜,
최근에 챗 GPT, AI 뭐 그것 때문에 한번 느꼈는데 진짜 이번에 실적 발표하고 나서도 오른 거 보면은 아 정말 대단한 회사 같아 진짜.
와,
아 빌 게이츠 아 대단한 사람이야 진짜.
아, 진짜. 참. 구글도 잘 나왔어, 실적?
구글도 잘 나온 것 같은데 마소만큼 그렇게 애프터장에서 이렇게 많이 오르진 않네. 마소가 진짜 많이 오르고 있지.
이게 테슬라는 잡주네.
음.
어, 잡주야.
테슬라는 빅테크가 아니야.
아, 무슨 빅테크야. 그냥 자동차 나부레기 회사지.
빅테크가 아니야.
어?
아 역시 나스닥 애플 봐봐. 애플도 지금 전고점 대비 한 10% 빠져있냐?
안 빠졌어, 거의? 맞아.
그렇고 있잖아.
맞아.
마소가 2등이잖아 지금 시가총액으로.
맞아.
그러니까는 그냥 진짜 이렇게 뭐라 그래. 1등, 2등. 1등, 2등. 그러니까 올림픽 나가면은 뭐 대회 나가면 1, 2, 3등 해가지고 상 주잖아. 이런 1, 2, 3등. 구글도 3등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 넘버 3까지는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런 회사들이 진짜 막 이렇게 막 이제 뭐 빅테크가 나락에 간다, 뭐 이제 뭐 한물 갔다라고 해도 어딘가에서 다른 사업으로 해가지고 또 이게 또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이잖아. 어, 1, 2, 3등은 무시하는 게 아니야 진짜.
슬프다. 어, 진짜 슬프다. 우리 마소 얼마에 팔았어, 옛날에?
마소?
어,
마소 예전에 우리가 150에 사가지고 180에 팔았어.
어. 아, 그래?
어.
지금이 얼마야? 아, 지금 300달러 바라보고 있지?
지금 거의 300 바라보고 있지.
아, 그렇구나. 그때 그냥 마소만 가지고 있었어도 두 배네.
그치, 마소만 가지고 있어도 지금 애프터장에서 보니까 299네.
두 배네.
그러니까 두 배가 된 거고, 애플은 우리가 평균다가 70달러였잖아.
70달러.
애플이 근데 지금 160 몇이잖아.
맞아.
애플이 지금 심지어 테슬라 주가보다 더 높아.
미쳤네.
그래가지고 우리 애플 그냥 테슬라 우리 올인할 때 애플을 팔고 올인한 거잖아.
미쳤네.
애플을 그냥 애플 안 팔고 갖고 있었으면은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가 130달러에 팔고 나왔거든? 그러니까 그럼 160 몇이니까는 30달러 올라간 거야.
음,
한 30% 올라간 거야.
음.
이렇게 지금 뭐야 나스닥이 미친 듯이 하락하는 이런 상황에서도 30%가 더 수익 중인 거니까는 <laughs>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테슬라 올인해가지고 씨.
그렇구나.
음,
아니, 근데 그냥 나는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음,
나는 빨리 그냥 빅테크도 빨리 실적으로 그냥 마탱이 가가지고 <laughs> 빨리 경기 침체 맞고 빨리빨리 좀 지나갔으면 좋겠다.
음,
내가 어제도 그랬잖아.
어,
근데 왜 여기서 어닝 서프라이즈 보여주냐고. 그럼 아직 경기 침체 안 온 거잖아. 아직은 먼 얘기잖아. 지금 막 다 하나씩 날아가줘야 다시 이제 뭔가 경기가 회복이 되는 그런 사이클로 갈 텐데 앞으로 또 얼마나 남은 것인가 나 이제 그 생각이 너무 이제 들면서 속상하다.
음, 음, 음. 그래도 구글하고 마소가 올라가 주면은 우리도 좋아.
뭐가 좋아?
우리 불주 있거든.
아, 그래, 맞아. 분수 좀 올랐더라. 어.
어, 불주가 있으니까는 우리 불주 우리 회복하려면은 거기 안에 있는 애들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어, 그래도 우리 구글하고 마소에 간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 맞네. 아, 맞네, 맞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래. <laughs> 졸라 간접적이다. 아, 너무 간접적이야.
어, 어, 위안을 삼아.
아, 나 진짜. 에이씨.
진짜 근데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처음에 투자했었던 애플, 구글, 마소, 아마존 이 네 개만 딱 갖고 있고 그냥 가만히 놔뒀으면 수익률 그게 최고였어. 지금 생각해보면은.
말해 뭐 하냐. 됐다.
야, 그래도 괜찮은 거야.
뭐가?
어? 야, 국내장 날아간 거 봤지?
뭘 날아가.
저 오늘도 하한가더만. 어?
아, 국내장 되게 잘 나가거든, 요즘에.
야, 그거 에코프로 삼형제 그거 2차 전지주 말고 지금 무슨 뭐 주가 조작해가지고 뭐 종목 몇 개인가 뭐 대성홀딩스 무슨 뭐 삼천리 뭐 세방 뭐 많잖아 그런 거.
삼천리? 그래. 몰라, 난 삼천리밖에 몰라.
서울가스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주가 조작했다고 해가지고 몇 년 동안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피해자도 엄청나고 아까 보니까 오늘도 하한가더라고.
음. 아, 진짜? 어제 하한가 맞았잖아.
어. 지금 이틀째 하한가고 오늘까지는 3일째 하한가야.
진짜야?
어, 그럼 30%씩 하한가 세 방 맞은 거야.
대박.
어. 그래서 근데 농담으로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 그 주가 조작한 그 종목 중에서 뭐 서울가스, 뭐 대성홀딩스, 뭐 여러 개 있어.
어어어어.
근데 세방이라는 그 회사가 있거든.
음. 음. 세 방 맞았다고?
어, 어, 하한가 세 방 맞아야 된다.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 <laughs> 세방이니까 하한가 세 방 맞아야 된다.
웃으마 나대지 마.
아 근데 어쨌든 근데 그 임창정 씨도 가수 임창정 어 그거 피해자라고 해가지고 30억을 투자한 거야.
아, 임창정? 응. 아, 진짜?
30억을.
아, 돈 없다며. 자기 저작권까지 다 팔아가지고 이번에 막 소속사 차렸다고 막 그랬잖아.
어. 야, 연예인이야. 야, 임창정, 야, 창정이 형이야, 창정이 형.
와, 미쳤네.
야, 어쨌든 근데 그 30억 투자했는데, 이제 그게 수법이 되게 이상하더라.
응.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야.
그 리딩방 아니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어떤 종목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 이렇게 리딩을 했는데, 이거 자세히 아는 건 모르겠지만은, 이게 내가 투자금을 그 받으면은, 그거를 원격 조종을 했대.
아니야? 어?
그러니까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만약 내가 이렇게 30억을 받았잖아.
아, 그럼 지금 다 같이 들어가세요.
그럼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그 임창정 씨가 직접 한 게 아니라, 그냥 돈을 맡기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뭐 핸드폰이나 노트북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 주가 조작단들이 그걸로 이제 직접 거래를 한 거야, 이렇게.
막 이렇게 한 건가? 아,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고?
원격 조정을 한 거야. 근데 이제 임창정 씨는 30억 원만 투자한 줄 알았는데 그 원격 조정해가지고 대리로 투자를 한 건가?
음.
그 사람들이 신용까지 50억 써가지고 80억을 투자하게 된 거야.
임창정의 신용까지?
응.
그게 가능해?
미쳤네.
그래가지고 80억 투자했는데 그게 지금 휴지 조각 됐다고 막. 어.
미쳤네.
그래서 걔네들 뭐 10명인가 해서 뭐 이렇게 뭐 뭐지?
그래?
해외 도피 우려가 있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했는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야, 씨, 그거 한탕 해먹으면 또 걔네들 몇 년 살고 나면 끝이잖아 그냥.
똑똑하네.
응?
그들의 아내와 자식들은 대대손손 잘 먹고 잘 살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법이 너무 약해. 미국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경제사범도 있으면은 그냥 무기징역 때려버리잖아. 막 백몇 형 막 때려버리잖아.
그리고 최근에 그 권도형 테라 그 사람들 미국에서 형 안 받으려고 미국에서 받으면 그냥 백몇 년 나와버리니까 우리나라에서 받고 싶다고 그랬었잖아.
<clears throat> 음, 음. 그래가지고 어쨌든 참 우리나라는 좀 법이 너무 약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계속 이런 일이 생기는 거잖아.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잖아. 꼭 이런 일이 아니더라도 예전에도 그런 일이 계속 있어 왔고.
은행 돈 횡령하는 그 은행원들 되게 많잖아.
음,
그러면 되게 큰 문제긴 하지만 우리끼리 그랬다. 똑똑하네.
음,
그래놓고 이미 가족들 다 해외 도피 시켜놓고 살자금 다 마련해놓고 자수하는 거야.
음.
그리고 자기 돈 다 썼다. 그렇게 하면 이제 잠깐 몇 년 살고 나오면 또 이제 대대손손 잘 먹고 잘 살고. 그랬지. 진짜 씁쓸하네. 안 하냐 그런 거? 어? <laughs> 그런 거 안 하냐?
아, 나도 한번 해?
할 방법 없냐?
<laughs> 방법이 없다, 야.
어? 없냐?
어. 우리가 국내제약 안 하는 이유도 딱 보니까는 뭐 서울가스, 뭐 세광, 뭐 삼천리, 뭐 뭐시기 뭐시기 이런 애들이 시가총액이 뭐 3천억 정도밖에 안 하는 회사들이더라고. 엄청 조그만 회사들이야.
엄청 작네.
그러니까는 이제 그렇게 세력들이 돈 진짜 투자금 막 진짜 한 명한테 막 30억 끌고 얘한테 30억 끌고 그러면 10명 모아도 300억이고 100명 모으면 3천억인데 시가총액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진짜 막 이렇게 막 어?
그치, 그치. 그치.
해가지고 작전하는 것도 너무 많고 세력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근데 걔는 되게 치밀하게 오랫동안 했더라. 몇 년 동안에 걸쳐서 주가를 쫙 올려놨던데?
어, 그치. 2년인가 그래도 3년 동안 했더라고.
참, 모든 일은 끈기가 필요해.
음.
어? 시간과 노력이 대단해.
근데 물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그 주가가 막 진짜 막 열 몇 배씩 뛸 때 수익 실현해가지고 돈 번 사람도 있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막 들어갔던 사람들은 진짜 돈 다 날려먹은 거지 지금.
그치. 안 했겠지, 뭐. 대단하다.
그래도 이제 어쨌든 뭐 테슬라나 뭐 애플이나 마소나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이런 주식만 하는 이유도 우리가 이제 시가총액이 크고 그런 장난질이 불가능하니까 하는 거니까 어쨌든 뭐 수익률은 안 나가지고 좀 참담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걱정되진 않아. 그러니까 국내장 갖고 있으면은 막 또 무슨 일이 터질지 몰라가지고 막 이렇게 막 계속 불안함이 있잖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애플이나 구글 마소 같은 거 들고 있으면은 안 오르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은 편하잖아.
테슬라여가지고.
어?
테슬라여가지고 마음이 불편하네요. 들고 있는 게 테슬라여가지고.
아, 그러네요.
아, 부럽다. 지금 우리는 힘들어 죽겠는데 이 같은 시간에 같은 주식 투자하면서 돈 벌고 있는 사람들 진짜 부럽다. 언제까지 힘들어야 되냐? 언제까지? 다 처물려가지고 힘들어 죽겠다.
다른 사람들은 행복하네.
어, 웃음소리 끊이지 않지.
어, 어, 마소 사셨나봐.
주식 안 하나 봐.
어, 에코프로 사셨나봐.
미국 주식 안 하나 봐. 좋겠다. 가자.
웃음이 끊이질 않네, 다른 사람들은.
가자.
알았어.
어, 추워. 어, 꽃을 왜 찍어, 자꾸만. 늙었나 봐.
워렌 행복하세요.
또라이니?